마트에서 뭐 괜찮다 하는 거 많이 사서 써봤는데 이 고무장갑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.
설거지 하면서 정말 좀 불편했던 점이 많이 있었거든요. 그게 뭐냐면 바로 고무장갑입니다. 고무장갑. 음. 기존에는 뭐 이런 거, 제가 손이 좀 큰 편이에요, 되게. 자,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손이 큰데, 남자들이 손 큰 사람들이 설거지 할 때 고무장갑을 사면은 라지를, 엑스라지를 사도 좀 작은 경우가 있어요, 손가락 끼신 분들은. 그리고 이게 쓰다 보면 단점이 좀 많더라고요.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고무장갑은 이겁니다. 그리고 이때까지 살면서 만난 고무장갑 중에 일 순위는 공업용 고무장갑이 있거든요. 굉장히 큰 공업용 고무장갑이 있는데 설거지 하는데 써봤는데 굉장히 좋았어요. 근데 그 두께가 너무 두꺼워. 얘가 굉장히 장점이 많아요. 유리나 이런 거 있죠. 유리 같은 거, 이런 그릇, 이거 잡으면은 기존에 다른 고무장갑들 같은 경우는 좀 잘 미끄러져요, 쓰다 보면은. 근데 이거는 좀 밑면이 생각보다 잘 안 미끄러져요. 근데 얘는 두께가 얇고 팔도 일단 길고 물도 잘 안 들어오고 미끄러짐도 적고, 그리고 지금 거의 한 두세 달 정도 가까이 그 사이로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찢어짐도 없고 굉장히 좋아요. 벗고 끼우고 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이 고무장갑 제가 추천드릴 만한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 고무장갑은 음, 뭐 네이버나 쿠팡 같은 데 들어가시면 다섯 개 들이로 판매를 해요. 그래서 다섯 개 들이로 사니까 가격이 한 번에 많이 나가니까 좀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들 수는 있는데, 그래도 고무장갑 질이나 사용감이나 그리고 물 안 들어오고 습기도 좀 덜 차는 것 같고, 근데 뭐 습기 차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냥 어차피 뭐 안쪽은 한 번씩 씻어야 되겠죠. 습기를 안 차면 안 씻게 되기 때문에 곰팡이도 씌고 그러니까 차라리 오히려 조금은 차는 게 낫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, 이 제가 손가락이 길고 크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런 사람들한테는 이 고무장갑이 굉장히 좋습니다. 마트에서 뭐 괜찮다 하는 거 많이 사서 써봤는데 이 고무장갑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정보는 공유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한번 집에서 와이프 대신에 아니면 가끔씩이라도 내가 설거지를 좀 많이 한다, 설거지를 해야 된다 그럴 때 고무장갑 때문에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고무장갑 추천드리겠습니다. 진짜 괜찮아요.